해운대 아파트가 40% 넘게 떨어졌다고요? 불과 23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센텀시티, 바다 조망, 교통, 학군까지 모두 갖췄다는 이유로 해운대는 절대 안 떨어지는 곳처럼 여겨졌죠. 하지만 지금 그 해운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2021년 고점 대비 3억, 4억 넘게 하락한 단지들이 속출하고 있고 거래는 끊기고 급매물만 쌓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7월 실거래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운대에서 가장 크게 하락한 아파트 8곳을 하나하나 분석해드립니다. 단지 정보, 입지, 학군, 시세 흐름, 현재 매물 상황까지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도움이 될 정보를 담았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해운대 부동산을 지금 들어가야 할지 더 기다려야 할지 판단할 기준이 분명해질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락률 기준 아파트 순위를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8위는 좌동 벽산 1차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벽산 1차는 1996년에 준공된 단지입니다. 총 13개 동, 880세대로 구성돼 있고 최고 24층 규모입니다. 평형은 24평부터 60평까지 다양하지만 중소형 평형이 중심을 이루고 있어 실거주 수요가 꾸준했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장산역과 인접한 역세권 단지로 역에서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있고 주변 상업시설과 병원이 잘 갖춰져 있어 생활 편의성은 괜찮은 편입니다. 특히 학원가가 발달한 지역이라 교육 수요도 탄탄한 지역입니다. 학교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신곡초등학교가 인접해 있고 좌동 일대에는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다양하게 분포돼 있어 초중등 자녀가 있는 가정에 적합한 환경입니다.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24평형 기준으로 2021년 7월에 6억 1,100만 원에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 8월에는 5층 매물이 4억 3,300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1억 7,800만 원이 빠졌습니다. 하락률은 약 29.1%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저층이 4억 원부터 시작이 되고 있고 전세는 2억 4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90년대에 지어진 단지이다 보니 노후화된 시설과 협소한 주차 공간, 세대에서 엘리베이터 연결이 되지 않는 구조 등은 단점으로 꼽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군 수요와 역세권이라는 강점을 갖고 있어 전세나 실거주 목적의 관심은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 단지입니다. 최근에는 매매보다 전세 거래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7위는 경동마리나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단지로 1995년에 준공됐고 총 8개 동 892세대로 규모가 제법 큽니다. 최고 19층까지 있으며 24평부터 69평까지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돼 있어요. 입지를 보면 동백역이 도보 10분 이내에 있고 해운대 해변도 가까워 여가 생활이나 산책하기 좋습니다. 근처에 상업시설과 병원, 마트가 잘 갖춰져 있어서 일상생활의 편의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교육 환경도 양호합니다. 해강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어서 초등학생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생활과 교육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환경이죠. 시세 흐름을 보면 24평 기준으로 2021년 8월에는 7억 2,500만 원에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2025년 7월에는 같은 평형 17층 매물이 5억 원에 실거래되며 약 2억 2,500만 원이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약 31% 수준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저층이 4억 3천만 원에서 5억 사이로 나와 있고 전세는 2억 1천만 원부터 2억 3천만 원 사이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입지와 생활 인프라 덕분에 실거주뿐 아니라 투자 수요도 많았지만 최근에는 매수 심리가 크게 위축되면서 거래 자체가 거의 끊긴 상태입니다. 급매물 위주로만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이는 단지입니다. 다음으로 6위는 해운대자이 2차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2018년 1월에 준공된 상대적으로 신축에 가까운 단지입니다. 총 8개 동 813세대 규모이며 최고 33층까지 올라가는 고층 아파트죠. 25평부터 34평까지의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돼 있어 실거주 수요가 많은 단지입니다. 입지는 센텀 생활권에 속해 있습니다. 지하철 2호선 벡스코역이 도보 10분 이내에 있고 백화점, 대형마트, 영화의 전당, 해운대 해변 등 편의시설과 문화시설이 차량 5분 내에 집중돼 있어 생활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교육 여건도 좋습니다. 단지 근처에는 해림초등학교가 도보 10분 이내에 있고 해운대중, 해운대여중, 해강중 등 중학교도 다양하게 자리하고 있어 학군 수요까지 충족하는 입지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4평 기준으로 2021년 3월에는 14억 8천만 원까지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 7월에는 13층 매물이 10억 원에 거래되며 무려 4억 8천만 원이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약 32.4% 수준입니다. 현재 매물가는 저층 기준으로 9억 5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 있고 전세는 4억 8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단지는 전세 수요가 꾸준하고 거주 만족도가 높아 가격 방어력이 강한 편으로 평가되곤 했습니다. 다만 상승기 때 워낙 급등했던 단지라 하락기엔 낙폭도 비교적 크게 나타난 것이죠. 최근 들어 하락 흐름은 다소 진정되는 모습이지만 매수세가 활발하게 회복됐다고 보기엔 이른 단계입니다. 현재로선 실수요 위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투자 접근은 좀 더 보수적인 시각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5위는 센텀 3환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센텀 3환 아파트는 1996년 8월에 준공된 단지입니다. 총 7개 동, 926세대 규모로 중형급 단지에 해당하고 평형은 26평부터 45평까지 구성돼 있습니다. 최고 19층으로 당시 기준으로는 꽤 고층이었죠. 입지를 보면 생활 편의성과 교통 접근성이 모두 좋은 편입니다. 센텀시티 생활권에 속해 있으며 지하철 벡스코역이 가까워 도보 통학이나 출퇴근이 가능하고 해운대 해수욕장, 영화의 전당, 백화점, 마트 등 대형 상업문화시설이 반경 5분 내에 몰려 있습니다. 교육 여건도 나쁘지 않습니다. 강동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어 초등학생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무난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26평 기준으로 2021년 8월에 7억 3,900만 원에 거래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2025년 7월에는 같은 평형 13층 매물이 4억 8천만 원에 실거래되며 약 2억 5,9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로 따지면 약 35% 수준입니다. 현재 매물가는 저층이 4억 1,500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 있고 전세는 1억 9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과거엔 입지적인 장점 덕분에 꾸준한 수요를 받으며 안정적인 시세 흐름을 보여주던 곳이었습니다. 다만 준공된 지 30년 가까이 되면서 노후화가 진행 중이고 정부 규제 속에서도 비교적 거래는 유지되어 왔지만 최근 2년간 가격이 하향 조정되면서 지금은 바닥을 다지는 흐름입니다. 주변 시세 반등 여부에 따라 추후 다시 주목받을 가능성도 있는 단지입니다. 다음으로 4위는 해운대 우동 롯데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롯데 아파트는 1993년 7월에 준공된 단지입니다. 총 11개 동, 852세대 규모로 최고 15층까지 구성돼 있고요. 31평부터 70평까지의 중대형 평형 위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동백역까지 도보로 10분 이내에 위치해 있어 역세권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자체는 봉대산 자락에 있어서 조용하고 안정된 분위기를 갖고 있고 해운대 해변과도 가까운 거리라 자연과 도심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학군도 괜찮은 편입니다. 해림초등학교가 단지 인근에 있어 초등학생 자녀를 둔 가정에는 통학 걱정 없는 환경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1평 기준으로 2021년 4월에는 9억에 거래됐던 아파트가 2025년 7월에는 14층 매물이 5억 8천만 원에 실거래되며 3억 2천만 원이 하락했습니다. 하락률로 보면 약 35.5%입니다. 현재 매물은 저층이 5억 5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 있고 전세는 2억 4천만 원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중대형 평형 위주다 보니 거주 만족도는 높은 편이지만 최근 몇 년 사이에 더 현대적인 신축 아파트들이 해운대권에 들어서면서 상대적으로 수요가 분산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격 하락폭도 꽤 크게 나타난 상황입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 단지가 2024년 7월부터 재건축 사업 설명회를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다만 현재는 설명회 수준이고 구체적인 추진 단계는 아니라 바로 가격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단계입니다. 그래도 장기적으로는 재건축 가능성이 있는 단지로 주목해 볼 만합니다. 다음으로 3위는 센텀센시빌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센텀센시빌 아파트는 2003년에 준공된 단지입니다. 총 7개 동 800세대로 구성돼 있으며 특이하게도 모든 세대가 32평, 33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고 27층의 고층 아파트로 당시 기준으로는 모던한 설계가 돋보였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센텀시티 중심권역에 자리하고 있어 벡스코역을 비롯한 지하철 이용이 편리하고 도보권 내에서 쇼핑, 문화, 생활 인프라를 대부분 해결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해운대 해변이나 영화의 전당, 대형마트, 병원 등도 가까워 생활 여건은 나무랄 데 없는 수준입니다. 교육 환경은 상대적으로 약한 편입니다. 초등학교는 강동초등학교가 가까운 축에 속하지만 바로 인접해 있는 학교는 아니고 도보 통학까지는 거리가 조금 있다는 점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3평 기준으로 2021년 9월에는 8억 2,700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이 2025년 8월에는 11층 매물이 5억 2천만 원에 실거래되며 3억 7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로 보면 약 37.1%입니다. 현재 매물은 4층이 5억 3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 있고 전세는 2억 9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수준으로 확인됩니다. 이 단지는 준공 이후 꾸준히 인기를 유지해왔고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위치 덕분에 전세 수요도 비교적 안정적인 편이었습니다. 다만 단지 규모에 비해 거래량 자체는 많지 않고 최근 1년 사이에는 5억 후반대에서 중반대로 가격 조정이 눈에 띄게 나타났습니다. 단기적인 회복은 아직 어려워 보이며 시장 분위기보다는 입지와 가격 메리트를 따져 실거주 중심으로 접근하는 수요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2위는 해운대구 우동 삼호가든 아파트입니다. 해운대구 우동에 있는 삼호가든 아파트는 1985년에 준공된 40년 가까이 된 꽤 오래된 단지예요. 총 11개 동, 1076세대로 규모도 크고 최고층은 15층입니다. 전형적인 계단식 구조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31평에서 58평형까지 있습니다. 입지 여건은 꽤 좋습니다. 지하철 벡스코역이 도보 5분 거리이고 센텀시티역도 10분 조금 넘게 걸으면 갈 수 있어요. 바로 옆에 홈플러스, 백화점, 대형병원, 공원까지 있어서 생활 인프라는 정말 잘 갖춰져 있는 편입니다. 교육 환경도 나쁘지 않습니다. 강동초등학교가 바로 옆이라 초등학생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통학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는 입지예요. 시세 흐름을 보면 32평 기준으로 2021년 8월에는 14억 5천만 원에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2025년 8월에는 같은 평형 6층 매물이 9억 원에 실거래되며 약 5억 5천만 원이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약 37.9% 수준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기준으로 현재 나와 있는 31평 매물은 8억 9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 있고 전세는 1억 3천만 원에서 1억 7천만 원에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세대수가 많고 입지와 학군이 받쳐주는 만큼 실거주 만족도는 꾸준히 유지되어 온 곳인데요. 다만 1985년 준공이다 보니 건물 노후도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재건축 가능성도 자주 언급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수요는 유지되겠지만 매수 전에는 관리 상태나 장기적인 계획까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위 아파트는 센텀시티 생활권 안에 있고 지하철 동해선 라인과도 가까운 역세권 입지입니다. 대형마트, 병원, 공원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요. 초등학교도 도보권에 있어서 아이 키우는 가정에서 실거주지로 꾸준히 주목받던 곳이죠. 세대수는 1100세대가 넘는 대단지입니다. 24평부터 53평까지 다양한 평형이 구성돼 있고 그중 24평과 33평 비중이 가장 많습니다. 생활 편의성, 교통, 학군까지 고루 갖춘 2단지, 해운대에서 이번 하락장에서 가장 크게 떨어진 아파트입니다. 바로 센텀 롯데캐슬 2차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3평 기준으로 2022년 2월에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7월에는 같은 평형 12층 매물이 3억 4천만 원에 실거래되며 무려 2억 6천만 원이 하락했습니다. 하락률로 따지면 약 43.3%입니다. 하락률로 보면 해운대 내에서 가장 큰 낙폭입니다. 현재 매물은 33평형 기준으로 3억 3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 있고 8월 초반 전세 매물은 없는 상태입니다. 한때 가격 방어력이 강했던 단지였지만 지금은 매도자들도 쉽사리 결정을 못 내리고 있고 실수요자들 역시 조금 더 지켜보자는 분위기입니다. 가격 자체는 많이 내려온 상태지만 당분간은 관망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셨듯 해운대에서도 고점 대비 30% 이상 하락한 아파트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단지는 40% 넘게 떨어졌고 예전 같으면 꿈도 못 꾸던 가격들이 현실이 된 곳들도 있었죠. 센텀, 바다조망, 학군지라는 이름값도 이번 하락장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가격이 누군가에겐 기회일 수 있고 다른 누군가에겐 아직 이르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시청자분들은 부산 이 가격 맞다고 생각하세요? 시청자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아래 댓글로 솔직한 의견 남겨주시면 다음 콘텐츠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